자,
전세 사기꾼 명단 공개한다예요.
전세 사기꾼 명단 공개한다. 이게 어제 국토부에서 이제 대책이 나왔어요.
이거 뭘까요?
이제 집값이 지금 어떻게 떨어지고 있냐면, 아, 이게 사실 엄청나게 빠르게 떨어지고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전국의 이제 아파트 값으로 보면은 거의 한 십칠 주 연속으로, 아, 십칠 주 연속으로 영 점 일오 퍼센트 지난주에 하락했고요.
네. 아, 십칠 주 연속. 어, 음.
그 다음에 서울 아파트 값도 거의 한 거의 사 년여 만에, 아, 약 사 년 만에 이제, 어, 가장 큰 폭으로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지난번에 강남, 서초, 용산 빼고 다 내렸다.
음, 음.
그러다가 용산, 서초 빼고 다 내렸다. 그러다가 서초 빼고 다 내렸다, 내렸다 하더니 이제는 다 내렸어요.
스물다섯 개 자치구 다 내렸습니다.
그렇죠?
다 내렸어요.
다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네.
음.
그래서 어제 이제 대책을 발표했는데 한번 사진 보실까요?
음. 네.
네.
아, 저 응영팔이님 입법전쟁 내용 지나간 거 아닙니다. 그죠?
아직 안 지나갔습니다.
아닙니다.
예.
이게 어제 발표한 내용이죠, 지금?
어제 이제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발표한 내용인데 이게 전세 사기에 대한 피해를 방지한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격이 계속해서 하락하면은 사실은 제일 위험한 게 깡통 전세입니다.
음. 음. 세입자분들이죠.
세입자분들의 보증금이 떼일 우려가 있다는 거고, 사실은 이게 약간은 제가 볼 때 서늘해요.
음. 음.
국토부에서 완전히 전세 사기로 이렇게 피해 방지 대책을 서둘러 내놓는 거는 지금 자기들이 볼 때도 심상치 않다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전문용어로 쎄하다는 거지, 지금.
쎄하기 때문에 서둘러 내놓은 거예요, 지금.
<laughs> 느낌이 쎄해. 예. 어, 어.
근데 이 내용을 좀 보면은 일단은 정보 제공에 굉장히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음. 아, 공개를 많이 하는 거예요?
그렇죠.
어.
지금은, 어, 전세를 구해보신 분들, 월세를 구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사실 여기 뭐 임대 문의해가지고 전화 그렇잖아요?
음. 음. 그렇죠. 어.
뭐 그러면 전화해가지고 우리 여기 살려고 하는데요. 뭐 하면은 이제 부동산이나, 어, 중개를 통해서 계약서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날짜 잡아가지고 입주하고 이런 건데, 실은 어떻게 보면은, 어, 이런 이 집주인들 중에 아예, 아예 판을 깔고 들어가는 전세 사기범들이 있어요.
어. 어. 음. 그렇죠. 음. 음. 아, 그러니까 아예 작정하고 사기치는 사람들.
작정하고 사기친 사람들.
어.
그게 전세 사기범들이 이 년 새 다섯 배가 늘었대요.
아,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전세가 어떻게 보면 하락으로 인해서 떼, 떼먹는 사람.
전세 떼먹는 사람.
근데 범죄, 범죄로 성격으로.
아, 이제 사실은 이제 범죄라기보다는 이게 뭐 악성인지 양성인지 잘 몰라요. 하지만 근데 악성 집주인으로 분류된 사람이, 그러니까 이건 거의 고의성이 있다고 봐야죠.
사실 마음속으로 들어가 봐야 알지. 음. 음.
이 년 만에 다섯 배가 늘었다는 거 보니까 이게 아예 잠적을 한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음. 아, 그거는 뭐 좀 의도가 있다고 봐야 되겠지.
그렇죠. 보증금 돌려달라고 할 때 잠적한데 그게 칠천팔백억 원이래요.
아. 음.
올해 칠월까지.
이게 점점 이게 순식간이에요. 그 늘어나는 속도가.
네. 그러니까 제 생각에 국토부도 아, 이거 심각하다 하면서 지금 서둘러 대책을 내놓은 거예요.
음. 음.
근데 정보 걸고 아까 마-, 얘기했듯이 집주인이 뭐 하는 사람 잘 몰라요.
음. 그쵸. 아니, 물어보기도 좀 그렇지 뭐.
어떻게 물어봐 이거를. 내가 어.
뭐, 무슨 일 하세요? 뭐, 뭐 하세요? 이것도 이상하잖아.
심지어는 이제 등기부 등본 같은 건 떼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이 사람이 집을 담보로 돈을 얼마나 빌렸냐 이런 걸 이제 알아볼 수가 있지만 세금 체납 이런 건 알 수가 없단 말이에요.
음, 그쵸. 음. 아.
세금, <laughs> 아니, 아니 저희 집 좀 구하고 있는데요.
그쵸. 음.
혹시 세금은 체납하셨어요?
뭔 소리야, 이 사람이?
어, 그래요.
어? 이럴 수 있지.
나 안 줘.
어, 어, 어.
이렇게 해버릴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의린, 어, 이제 세입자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집을, 좋은 집이 마음에 드는 집이 있으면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음. 음. 그렇죠. 그러다 보면은 근데 또 요즘같이 전세가가 비싸면 조금 시세가 싸 보이면 또 휙 들어가기가 쉬운데 싸다고 너무 좋아하면 또 안 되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싼 이유가 있고, 그래서 등기부등본이나 이런 걸 잘 확인해야 되고, 악성 임대인 명단도 공개를 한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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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서 이게 등기부등본을 띄워보고 거기에 소유자하고 악성 임대인이 있어.
음.
이러면 이거는 무조건 제껴야지.
어. 아, 그러면 이제 어쨌든 우리 저기 예전에 그 중고 사이트 같은 데 가면 이 상습 이 사기꾼들 아이디 공개해가지고 거래하지 마세요 막 알려주듯이 동일한 방식으로 지금 부동산 시장에도 예를 들어서 뭐 염규현이란 이름이 있으면 거의 계약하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알려주는 거네요.
네. 네. 정보를 주는 거죠. 그래서. 음. 아, 그, 그렇죠. 예, 이 사람이 보증금을 떼먹은 이력이 이렇게나 많습니다.
어. 음.
라고 하고, 다주택자 중에 물론 이제 선량한 다주택자분들도 많지만 이제 그 아예 전세 사기를 치려고 하는 사람들은 여러 개를 다 하기 때문에 피해가 커질 수가 있어요.
음. 그렇죠. 그렇죠. 지금 루치치님이 좋은 아이디어를 주셨는데 계약할 때 세금 완납 증명서 첨부 의무로 해야 할 듯 하셨거든요.
음. 요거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세금 체납이 사실은, 어, 집이 경매 넘어가면 영순위입니다.
음. 그쵸. 그러니까 제일 먼저 떼가요, 국세청이.
어, 일단 그거 떼고 시작하는 거예요, 국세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세입자는 뒤에서 기다리고 있다 보면 세금 체납이 커, 크면 못 받아요.
음. 그렇죠. 어.
근데 세금 체납 사실을 알려달라고 당연히 안 알려주니까 아예 동의 없이 세금 체납 사실을 알 수 있도록 하자라고 하는데, 이게 법 개정 사항입니다.
음, 음. 그쵸. 맞아. 이게 그러니까 그냥 막 할 수는 없어요.
네.
왜냐하면 개인정보를 다루는 또 민감한 부분이 부작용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법을 개정해야 된다.
네. 법을 개정해야 되는 부분이고,
국회의 역할이 좀 중요해질 수밖에 없는 제도입니다, 이거는.
어제 이제 지금 열심히 지금 사진 속에서 설명하는 원희룡 장관이 야심차게 들고 나온 게 이제 전세 사기를 막는, 어, 모바일 앱입니다.
음,
한번 다음 페이지 볼까요?
음, 음,
예. 근데 다음 페이지 보면은 여기에, 아, 모바일 이제 앱을 통해서 정보도 주고, 이 집이 뭐 불량 불법 건축물이다 이런 정보까지 줘요.
음. 어, 음,
근데 이게 더 중요한 거는 정보만 주면은 전세 사기 막냐, 이건 또 아니거든요.
어, 그쵸.
지금은 어떤 공격이 있냐면 시간차 공격이 있습니다.
음. 어, 시간차 공격은 어떤 거죠?
전세 사기의 시간차 공격인데, 여기 이제 사진하고도 관련이 된 거거든요.
어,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사를 가면은 이제 전세 계약서를 가지고 구청에 가면, 동사무소에 가면은, 아, 주민센터죠.
음, 음. 그렇죠.
도장을 하나 꽝 찍어줘요.
확정일자.
확정일자를 받는 겁니다.
어, 그쵸.
아, 이 사람이 이 전세집에 살고 있다라는 공적인 확인을 받는 거야.
음. 오늘부터 일 일 하는 거지, 이제.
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도 나왔지만 이게 하루 지나야 효력이 됩니다.
동사무소랑. 어. 음, 음. 아, 진짜로?
예.
아, 그 도장 찍고 다음 날부터요?
그 다음날 자정을 지나야.
아,
그러니까 어, 이제 계약서 썼어.
어,
아, 저 오히려 이래. 확정일자 받아오세요.
어.
한 다음에 바로 은행 가가지고 그 집을 담보로 대출 확 땡깁니다.
아, 그럼 확정일자 효력, 그러니까 오늘부터 일 일 효력이 발생하기 직전에 대출을 땡겨놓으면 나중에 사고 났을 때 은행이 먼저 뜯어가겠네.
직전에 대출 확 땡겨놔. 대출은 이게 실행이 된 다음에 바로 효, 효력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은행은 이 세입자보다는 앞에 서 있는 거야.
선, 선순위로 올라가는 거네.
어. 만약 이게 경매 넘어갔을 때 돈을 받는 순서가 세입자보다 앞에 서 있는 거야.
아, 음,
왜냐? 세입자는 하루 지나가지고 하는데 이 은행은 대출 실행하자마자 효력이 있으니까 시간차 공격을 합니다.
음. 아니, 그러면은 뭐 세입자 입장에서 집주인 이십사 시간 감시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하루 동안 그렇게 안 되잖아.
그럴 수 없지. 그래서 이걸 막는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확정일자 효력이 나타나기 전까지 아, 이 대출을 하지 못하도록 막아놓는다는 대책도 있고요.
음, 음, 음. 그게 이 얘기군요.
네, 맞습니다.
어, 음, 음, 음,
시간차 공격 조심해야 돼요. 전세 사기의 특징이 그래요. 사람 좋은 척해. 어, 이거 혹시 모르니까 그래도 확정일자 받아오세요. 집주인 괜찮은 사람이네?
음. 그렇죠.
한 다음에 바로 대출 실행해버립니다.
그 나쁜 놈이지, 그러면.
그러면 나쁜 놈 되는 거죠.
여기 보면은 표준 계약서에다가 집주인은 매매 대출이 계약서, 계약 이후 불가능하다는 걸 좀 확실히 해놓자는 보완, 이런 것도 좀 보완으로 거론이 되고 있는 거죠.
음. 음. 네, 수영주님, 아, 하루 지나야 되는 건 몰랐네요. 그 다음에 심은정님, 재계약 시도 확정일자 다시 받아야 되나요?
아,
당연합니다. 그 다음에 아, 루치치님, 재계약 시도 무조건 받으셔야 된다.
음, 음, 음,
이렇게 했고, 그 전에 확정일자 받은 계약서도 보관을 해놓으셔라.
음, 그렇습니다.
게다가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어, 이게 대출을 사실은 특약에 넣어도 이게 사인 간의 계약이에요.
음, 음.
특약이라는 건.
아, 그렇죠, 사실은.
근데 염규현은 뭐 특약상에 염규현은 뭐, 어, 확정일자 효력 전까지는 대출하지 않는다는 특약을 넣어도 얘가 무시해버리면 그냥 일반 세입자 입장에서는 잠적을 했는데 무슨 소송을 걸겠어요.
음, 대출을 하지 않는다. 어, 음, 음, 음. 아, 어차피 뭐 작정하고 치려고 그러면 치는 거지, 그죠?
그렇죠. 이거를 그래서 약간 이제 법으로 강제하는 그런 효력이 처벌 규정과 함께 이루어져야 된다는 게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어, 음, 음. 그래서 지금 상태만으로는 뭐 취지는 조- 좋은데 실효성은 좀 부족할 수가 있는 거네요, 그러면.
음. 음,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어, 이게 여러 가지 피해를 양산하는 게 뭐냐면 세입자들은 돈 보증금 떼이고, 만약에 이 세입자들이 그 우리 딩딩대학 컨텐츠를 보고 어, 임대 보증금 반환 보증보험을 들었단 말이야.
음, 음, 그렇죠. 음, 그렇죠.
어, 그래서 예방을 해놨단 말이야.
음, 음.
그러면 얘네들 이걸 또 악용합니다.
어떻게?
왜냐면 허그에서 그 보증해주잖아.
어,
그러면 그냥 전세 사기 피해자는 양산 안 되니까 그냥 들고 나르는 거야.
어. 아, 맘 놓고 째는구나.
그러면 허그가 이걸 대줘야 되잖아요. 그게 칠천억인 거예요.
어, 나라, 나라 돈 새는 거죠, 그러면.
나라 돈 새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것들이 피, 양산한 피해가 어마어마하게 많다.
음.
그래서 이거는 근절해야 되는 건 맞다. 이겁니다.
이거는 사실은 저는 징벌적으로 처벌해야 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음, 네.
왜냐하면 국세청이 그런 식으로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탈세를 다 잡을 수가 없어, 물리적으로.
음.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시범 케이스로 한 명 걸리면 왕창 때려.
샘플을 뽑죠. 네.
그래서 니네 걸리면 이렇게 된다. 이걸 계속 보여주는 거거든요, 사실은.
음. 음. 네.
세무조사라는 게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진짜 한번 걸리면 좀 엄하게 처벌해야.
네. 아니, 이제 사실 저도 전세를 살고 있는데 이게 의외로, 의외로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음, 음. 많죠. 예.
네, 전세 깡통. 이게 특히 이제 예전에 저희 뉴스를 찾아보면은 이 본격적인 부동산 하락기에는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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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 뭐 어, 그런 사람이 있어 하지만 많습니다.
음, 그쵸.
많고 특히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이 갭이 좀 있어요. 매매가와 전세가가.
음, 음,
그래서 이게 따라 붙을 때까지 시간이 좀 있는데 특히 이제 다세대 주택이라고 불리는 빌라는 매매가도 사실 모르고 전세가도 잘 몰라요.
음, 그쵸. 그치, 뭐 부- 거의 거래 자체도 많지 않고 기본.
신, 신축 빌라를 누가 알아, 사실은.
어, 그렇지.
그래서 이제 이 원희룡 장관이 내놓은 것 중에 하나가 이 모바일 앱에 이제 그 빌라의 어떤 합리적인 추정 가격, 전세가와 매매가도 공개를 한다는 거예요.
음, 어, 그거 참 쉽지 않은 결정이긴 한데. 음, 음, 음.
한국부동산원에 어떻게 보면 빅데이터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역과 입지나 이런 것들이 나오면 사실은 기준선을 정해줄 수 있다고 해요.
고려해서,
그러면 이거보다 너무 낮아?
음, 음, 의심해보고, 음, 음.
이건 좀 의심해보고, 예. 너무 붙었다고 하면 좀 피하고.
조병관님, 시행령을 적용하여 진행은 안 되나요?
근데 시행령이 그 법률 유보의 원칙 아니겠습니까?
이러셨는데, 음, 그쵸.
법에서 위임한 것까지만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개인정보에 대한 거는 그럼 법 개정을 해야.
음, 음. 저희가 그때 얘기했잖아요.
네.
법에서 중국 음식을 먹는다 돼 있으면 짜장면, 짬뽕, 탕수육만 해야 되는 거죠.
음. 음.
그 안에서 해야 되는 거야, 시행령은. 근데 거기서 야, 이거 전세 사기 막아야 되니까 초밥 하나 만들어야 돼.
네.
이러려면 일식도 먹는다라는 거를 위를 바꿔줘야 시행령 어 같이 풀리는 거야, 이게.
중식 또는 일식을 먹는다. 이렇게. 어.
그래서 어, 상위법에서 위임한다고 하죠. 넘겨준, 넘겨받은 그 범위 안에서만 시행령도 개정 혹은 또 신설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쉬운 문제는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에스디님, 돈 없고 백 없으면 당하는 세상.
음, 맞습니다.
유일한 해결책은 많이 알아야 됩니다.
그쵸.
예, 그래서 네.
저희가 백이 되어드리고 저희가 돈도 되어드립니다.
네.
왜? 저희가, 저희는 가격 인상 계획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저희는 고물가 시대에도 가격 자체가 없어요.
등록금 영 원. 그냥 다 가져가시라고 저희가.
예. 저희 힘들어 지금.
네.
예. 그래서 많이 힘들 때 도와주실 수 있는 부분이 또 있습니다.
네.
바로 손가락.
네. 구독.
어, 좋아요.
네. 네. 선한 영향력 부탁드리겠습니다.
미끄러지면 되고, 또 내 손가락이 좀 열 손가락 부족하잖아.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해?
옆 사람 힘을 빌려야죠.
이웃집 손가락.
어, 이웃 <laughs> 막 잡으시면 안 됩니다.
이웃집 손가락도 갖다가 누르고. 어, <laughs> 잡으면 안 되고.
이웃집에. 네.